오늘 본문 십구 절을 보면 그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라고 시작합니다. 한나는 다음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하나님께 경배하고 집으로 왔습니다. 전날 이미 제사를 마쳤는데도 불구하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하나님께 경배하였습니다. 이것을 통해 한나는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녀에게 예배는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어제 예배를 드렸다고 하여서 오늘 예배를 쉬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께 경배하였다고 합니다. 이 시대 말로 하면 새벽 예배를 드렸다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구정을 맞아 어제 정말 재밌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동산들끼리 모여서 각자의 방식대로 만두 빚기를 하였습니다. 정성스럽게 만두를 만들었습니다. 맛나게 식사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서 저녁 식사를 하지 않았지는 않았습니다. 저도 맛있게 저녁 식사를 하였습니다. 예배도 동일합니다. 어제 예배를 드렸다고 해서 오늘 예배를 쉬는 것이 아닙니다. 이 새벽에 나와서 이 자리에서 함께 하지 못하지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 매일 아침에 매일마다 주님과 십 년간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것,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한나는 예배를 드린 후에 집에 왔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동침함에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라고 기록합니다. 이 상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본문 앞절을 봐야 합니다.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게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십팔 절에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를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 근, 근심 빛이 없더라. 한나는 자기가 믿고 기도한 것이 이룰 줄을 주의 종의 말을 통해 확인하고 주의 종의 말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태도를 볼 수 있습니다. 아무 상황이 달라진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한나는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 하나님이 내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기를 원하노라 라는 하신 말씀을 마음으로 받았습니다. 행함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한나는 얼굴에 다시는 근심 빛이 없더라라는 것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한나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자세이고 한나의 믿음입니다. 한나의 기도하는 마음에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믿는 믿음이고 구하며 주실 것은 믿음이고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였습니다. 그렇게 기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에 한나 마음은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간절히 구하였습니다. 지금 자녀를 주시지 않았지만 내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기를 원하노라 라는 말로 응답받은 줄로 믿었습니다.
믿음은 내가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리고 한나의 믿음의 자세 두 번째는 오늘의 본문 십구 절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생각하다는 기억하다라고도 해석되어집니다. 한나가 집에 와서 남편과 동침할 때 여호와께서 한나를 기억하셨다는 것입니다. 한나의 믿음입니다. 그녀는 기도 응답을 받은 줄 믿고 행할 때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를 기억하시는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성품 중 태초부터 우리를 한결같이 사랑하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이러한 신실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십니다. 기도 응답을 받는 한나는 이렇게 믿음으로 행하였습니다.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이십 절입니다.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하나님께서 그 가정의 아들 사무엘을 주셨습니다. 사무엘의 뜻은 여호와께서 그를 구하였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 안에 사무엘, 하나님께서 구한 것을 응답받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주님께 구하는 자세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주님께 감사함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응답받으시 기대하는 것입니다. 복을 경험하시고 체험하시고 누리시는 Hanmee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하여 드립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떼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하니, 엘가나와 한나는 서원을 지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한나는 기도 응답을 받고 사무엘을 낳은 것에 기뻐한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어떤 서원을 하였는지 기억합니다. 그들의 서원은 무엇입니까? 십일 절입니다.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남편 엘가나와 온 집이 매년 성막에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한나는 함께 가지 않았습니다. 한나는 사무엘을 낳은 후 사무엘이 젖을 뗄 때까지 기다린 것입니다. 히브리인들은 젖을 떼는 시기를 서너 살까지라고 말합니다. 아마도 사무엘도 태어나서 이, 삼 년 지나서야 젖을 뗄 수 있었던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이십삼 절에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들을 젖 떼기까지 기다리라. 젖을 떼면 아이를 하나님께 바치겠다는 서원을 엘리, 엘가나는 한나의 의견을 그대로 따릅니다. 엘가나는 남편으로 아내의 서원을 무효할 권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엘가나는 사무엘이 한나가 기도와 서원으로 하나님께 주신 아이임을 인정하였습니다. 하나님께 서원하였던 것을 함께 지킵니다. 존중하며 따릅니다. 어떻게 얻을 아들인데 낳으신 일이 무슨 말이냐고 화내지 않았습니다. 어렵게 얻은 아들을 바치는 것이 정말 힘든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어떻게 하였습니까? 이십사 절입니다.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수소 세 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들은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성실히 지킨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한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믿음을 선택하였습니다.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약속을 철저히 지킨 사람들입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이십팔 절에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한나는 자신의 기도와 그 응답을 엘리에게 서술합니다. 어쩌면 엘리는 기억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엘리의 대답에 대한 어떠한 말도 기록되지 않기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한나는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보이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나와 주님과 관계 가운데 주님과 약속하였던 것, 서원하였던 것을 그것을 어떻게 지켜나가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기다리십니다. 한나는 그런 주님을 알기에 자신의 생명과 같은 아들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경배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녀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서원을 지키는 한나의 마음을 보셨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훗날 그 아들 사무엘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한나와 그 마음을 보시고 이 장 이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나 그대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이쁜 다섯 명의 자녀를 그 가정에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간구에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온전히 예배드리는 자를 보았습니다. 한나 그리고 남편 엘가나가 부부를 통해서 하나님께 바쳐진 사무엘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기도 응답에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주님과의 약속까지 기억하였습니다.
그런 그들의 신앙을 통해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그 가정에 자녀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간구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는 신실하게 한없이 사랑하실 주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주님의 신실한 자녀로서 이 땅에 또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과의 약속이 잊어지지 않고 지킬 때 신실하게 지키려는, 신실하게 지키려는 자를 통해 역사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한미교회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여 드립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을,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